안녕하세요. 리디아의 참 영문법의 리디아입니다. 술술 읽고 듣고 이해하는 영문법 삼로 English Learner에서 English User 되세요. 오늘 챕터 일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명사구, 명사 또는 명사구에 초점을 두고 있고요. 이번에 타이틀은 명사구를 길게 늘릴 때 형용사처럼 분사를 쓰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자, 내용을 먼저 보면 타이틀은 형용사처럼 쓰이는 분사입니다. 분사는 participle adjective라고 하죠. 두 가지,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 두 가지로 나뉘는 건데요. 분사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게 되지요. 이 중에서 명사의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문들이 쭉 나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A 보면 That young man is my boyfriend 이렇게만 말을 해도 되는데 that young man이 누구인지 정보를 주려고 할 때 뒤에 분사구문이 오게 되는데요. 당연히 여기서는 이 주체인 주어 the young man이 자기 의지에 의해서 기타를 연주하는 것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동사의 ing 형태로 현재 분사가 쓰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playing the guitar인지 playing the golf인지 playing이 원하는 보충어가 명사 바로 뒤에 나온 것이고요. 하나의 전체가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 young man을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젊은 남자인가요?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저 남자가 나의 남친이야 라는 이야기죠. 자, B 갈게요. The huge circle marked on the ground is mysterious. Circle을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이 원은 누가, 누군가에 의해서 누군가가 표시한 것이고 이 circle의 입장에서 보면 표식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ed 규칙 변화일 때는 ed가 붙는 과거 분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앞에 있는 circle를 꾸며줍니다. 그런데 어디에 이 거대한 원이 그려져 있어요? On the ground, 땅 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가 과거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땅 위에 표시된 엄청나게 큰 동그라미는 원은 불가사의하다. 자, 됐죠? C. Sometimes I'm sick and tired of my mom. 때때로 나는 엄마에게 좀 질린다. Sick and tired of some, someone or something 하면 어, 나 파스타 질렸어 I'm, 하면은 I'm sick and tired of pasta 라고 하죠.
그런데 어떤 엄마, 내 엄마인데 어떤 엄마예요? Telling me to do this and that. 자, 엄마가 말을 하는 거니까 현재 분사고 꾸며주는 겁니다. 이것 해라 저것 해라 말을 하는 내 엄마에게 가끔은 질린다. 그런 얘기고요. D. You should buy a kitchen appliance called an air fryer, and then you can use a tiny amount of oil when frying a chicken. 자, 근데 전혀 안 쓸 수도 있죠. 어쨌든 뭘 사야 돼요? Kitchen appliance, 어, 가, 어, 주방에서 쓰는 가정용 가전 제품을 하나 사야 돼. 그런데 뭐라고 불리는? 이거는 꼭 필요하겠죠. 불리우다 해야 되니까 과거분사고요. 에어프라이어라고 불려지는 수동의 의미죠. 자, 이렇게 과거분사는 수동의 의미예요. <clears throat> 에어프라이어라고 불려지는 가전제품을 가, 부엌용, 가, 주방용 제품을 사야만 해. 그리고, 그리고 나면 너는 아주 극소량의 기름을 사용할 수 있어. 뭐 할 때요? When frying a kitchen, frying a kitchen과 치킨은 참 헷갈리죠. When frying a chicken. 자, 여기서는 분사의 또 다른 역할, 쓰임이 나왔네요. When you fry 인데요. 주어 생략하고 동사를 ing를 붙여서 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분사의 또 다른 쓰임인 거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대괄호 속에 있는 분사 구문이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로 쓰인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쭉 내려가 볼게요. 주요 의미는 읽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십사 번에서 첫 번째 A 문장을 한번 tree diagram으로 어, 묘사해 보았습니다. 어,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어, sentence 문장은 주어인 엔피와 브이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다 이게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N, 뭐 명확히 말하면 앞에 뭐 determiner가 붙어 있고요. 이게 왜 오타 하나 빠져야 되는데 U가 두 개 됐네요. 어쨌든 이 주어로 쓰이는 것만 있어도 문제는 없는데, 자, 다음에 형용사 역할 하니까 adjective phrase가 된 거죠. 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형태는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이 형용사 역할을 함으로써 보다 명사구를 길게 늘려서 정보를 전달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요 수형도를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자, 그 다음에 exercises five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 가로에 있는 동사를 활용해서 빈칸을 채워 각 문장을 완성하세요. The initials, 어, 약자를 말하는 거죠. 어, 사람들의 이름을 흔히 세 개로 뭐 우리나라 사람들 어, 강호동 하면은 뭐 K, H, D 뭐 이렇게 약어로 나타내잖아요. 이거를 name initials라고 하죠. 자, 그래서 the initials were 비비인데요. 어떤 이니셜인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분사구문이 뒤에 따라 붙어야 되는데 carve, 조각하다, 뭔가 새기다 라는 이거는 브이원이죠. 이게 ing가 붙어야 되나 아니면 과거분사 수동의 의미를 담은 ed가 붙어야 되나 이거를 구별하라는 구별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엑서사이즈가 되는 거죠. 그래서 bracelet, bracelet은 팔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찌 위에 새겨진 이니셜, 수동의 의미가 돼야 돼. 새겨지는 거고 어떤 사람이 새긴 거죠. carving한 거는 사람이 어, 주어가 와야 되고 무조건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여기선 그래요. 아니면 새겨진 거니까 initials는 그러니까 carved 이렇게 와야죠. 그래서 팔찌 위에 새겨진 이니셜은 비비였다. 사람 이름이겠죠. 뭐. 이 번. The huge statue of a woman blank a book and a torch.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만 봐도 아, 자유의 여신상이구나 라는 그 그림, 횃불을 들고 성경인가요? 그 책이 뭐 그걸 들고 있는 어, The Statue of Liberty가 생각나야죠. 그러니까 이 여성은 자기가 그잖아요. 들고 있잖아요. 그 그림을, 그 조각상을 떠올려 보세요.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능동의 의미예요. She is holding, right? The Statue of Liberty is holding a book. 어느 손인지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and a torch. 그 횃불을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a woman을 꾸며주는 거죠.
자, 삼 번 Cars are being on display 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떤 차인지 정보를 주는 분사 구문인데요. 어떤 차예요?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로부터 수입이 된 거죠. Imported가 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are being on display. 요거는 또 분사구문의 또 다른 역할이네요. 진행의 의미. 현재 뭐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형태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전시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의미죠. 자, 그래서 아까 설명 부분에서 또 다른 분사의 의미, 그리고 여기 또 다른 분사의 의미가 나왔네요. 사 번 The dessert um, the dessert is pudding. That dessert is pudding. 어, 저 디저트는 푸딩이야. 근데 어떤 디저트인지 더 정보를 줄 수 있는 주어를 위해서 NP stretching a sentence 할 때, 아, 여기네요. 다양한 과일을, 과일로 만들어졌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made의 브이쓰리가 되죠. 과거분사 made가 돼야죠. 다양한 과일로 만들어진, 아, 다양한 과일과 함께 만들어진 뭐, 어, 저 디저트는 푸딩이라는 거야 라는 의미죠. 오 번 The black cat looks scary 만 하면 되는데 어떤 고양이인지 좀 더 전체의 엔피를, 이게 엔피잖아요. 주어인 엔피잖아요. 문장 늘리기, 즉 엔피를 길게 하기 위해서 분사구문이 형용사처럼 명사 cat 뒤에 쓰인 거죠. 얘 자발적으로 앉아 있는 거잖아요. 고양이잖아요. 그래서 어, 지붕 위에 앉아 있는 검은 고양이가 무서워, 무서워 보인다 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exercise 식스 바로 갈게요. 지금 짝이 지어져 있어요. 일 번에 A, B, 이 번에 C, D. 일 번에는 involving이나 involved 둘 중에 하나를 넣고 이 번에 C와 D에는 including 아니면 included를 넣어라 라는 얘기죠. involve는 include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비슷한 경우에요. 자, 그러면 수식을 받는 명사 잘 살펴봐야죠. The report shows 하고 여기 complementizer that이 생략되고 show는 문장을 목적어로 받을 수 있는 동사류죠.
보고서는 보여주고 있다. 보여준다. The number of traffic accidents. 자, 뭘 보여줘요? 아, 여기서는 아, 문장이 아니네요. 자, 오류 수정할게요. 그냥 show 다음에 긴 명사구가 오네요. 요렇게가 다 엔피가 목적으로 쓰인 거죠. The number of traffic accidents. 교통사고의 수치를 보여준다. 뭐를 포함하는 이라는 얘기죠. Including의 의미예요. 그래서 involving. 얘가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The traffic, the number of traffic accidents involve cars. 의 의미예요. 그런데 요 부분이, 자, 바꿔보면은 요 부분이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구죠. 그래서 어, 차량을, 차를, 어, 그러니까 승용차를 포함한 교통사고를 말하는 거죠. 뭐 승, 어, 교통사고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트럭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모터사이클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involved가 들어가죠. 관련된, 연관된, 여기서는 연관된이라는 의미로, 우리말 의미로 어, 이해해야 더 자연스럽고 매끄럽네요. We are fully prepared for the risk. 우리는 완벽하게 어, 위험에 준비되어 있다 라는 얘기죠. 뭐, 어, 뭐가 연루된, 되어진 하니까 브이쓰리, 피피가 쓰여져야 됩니다. In the dropping exchange rate. 하락하는 어, exchange rate 하면 뭐 환율이 되겠죠. 하락하는 환율에 연관되어 있는 위험에 완벽하게 어, 준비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번. The price is four hundred eighty dollars. Tax included. 이거는 굳어진 표현이라고 봐도 돼요. Tax가 포함돼서 사백팔십 달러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which is included 뭐 이런 의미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 다음에 시간이 되면 이번 시간에, 시간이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이렇게 문장이 형용사처럼 명사 뒤에 수식하는 경우 흔히 형용사절, 아, 흔히 관계사절이라고 하고 저는 형용사절이라고 많이 부르는 것도 어, 공부해 볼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요. Tax를 포함해서 사백팔십 달러 가격이 나간다 라는 얘기고요. 여기는 including, 여기는 이거는 형용 어, 분사구문이라고 보기보다는요. 이거를 아예 그냥 전치사로 봐야 돼요. 지난 시간에 전치사 얘기 드렸죠. 전치사구가 음, 명사의 정보를 주는 전치사구로 쓰였을 때 including을 전치사로 정리하는 예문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도 전치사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죠. not이라는 부정어가 앞에 붙었습니다. 자, 이때는 또 not이 붙으면은 이거를 또 이때는 분사구문으로 보는 게 맞네요. 어쨌든요. The bill came to one hundred six, one hundred ninety-six dollars. 계산서가 백구십육 달러에 달했는데 이것은 tax를 포함하지 않았다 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오늘 어, 명사의 부가어절 요거를 조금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중요한 거니까요. 제가 좀 굵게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어, 명사 뒤에 문장이 나와서 그 명사의 정보를 주면서 어, 주어나 목적어가 길어지는 문장 늘리기가 하는 문장 늘리기를 하는 것인데요. 자, 예문 십오 번 바로 볼게요. The woman, 자, 아까는 뭐 that man playing the guitar 이렇게 명사 다음에 어, 분사구가 오는데 이 경우는 명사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온다는 거예요. 봐, 봐요. 주어와 동사. 완벽한 문장이 온 거죠. 하지만 이 완벽한 문장도 또한 전체적인 엔피 속에 들어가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여자예요? 우리가 파티에서 만났던 여자는 turn out to be a spy. Turn out to be someone, turn out to be something 하면 뭐뭐임으로 드러났다, 뭐뭐임이 판명됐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스파임이 스파이였음이 판명됐다, 스파이임이 판명됐다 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올 수도 있어요. B 갈게요. I have no problem with my old computer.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그런데 컴퓨터에 대해서 어, 부가적인 정보를 주기 위해서 문장이 뒤에 따라 붙었다라는 거죠. 나는 내 오래된 컴퓨터의 문제점을 컴퓨터가 어, 컴퓨터를 쓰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어떤 컴퓨터냐면요. 바로 문장이 왔죠. I bought for my business ten years ago. 내가 내 사업을 위해서, 내 일을 위해서 내가 샀던 컴퓨터를 말하는 겁니다. 십 년 전에. 그래서 목적과 그리고 그 컴퓨터를 산 시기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C. There is someone I want you to meet.
His name is J J. 이거는 두 번 문장이 두 개네요. 어쨌든 someone에 대한 정보를 뒤에 문장이 어, someone에 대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 문장이 뒤에 따라 나온 거죠. 어, 누군가가 있어. 근데 어떤 누군가예요? 내가 어, 네가 만났으면 하는 누군가가 있어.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고 to meet 하는 거는 you죠. 자, 이거 want to류의 동사 어, 지난 시간에 다뤘습니다. to부정사의 행동 주체를 주체가 전체 문장 주어하고 다를 때는 이렇게 목적격으로, 대명사라면 목적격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죠. 그의 이름은 제이제이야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A번 문장의 tree diagram입니다. 자, 위에 아, 살펴봤던 십사 번 A의 tree diagram과 달라진 점은 바로 여기죠. 요게 clause 문장이라는 것이고요. 주어 부분, 동사 부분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turn out이라는 것은 이렇게 to부정사를 그 다음에 부가어로, 아, 보충어로 원하는 하나 한 덩어리의 동사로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자, 추가된 예문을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십육 번 갑니다. The woman we met at the party turned out to be a spy. 자, 여기에서는 추가적인 예문이라고 보다, 보기보다는 위의 예문에 대해서 뭔가 어, 추가적인 설명에 관련된 예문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워, 어, woman과 뒤에 woman에 대한 정보를 주는 문장 사이에는요, that이라는 관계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것은 지시사의 that, that woman, that man 지시사하고는 또 다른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주로 이렇게 생략되어지는데요. 원래는 자, 여기 보시면은 we met the woman at the party 라는 문장이 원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woman을 앞에 끌어 놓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났던 그 파티에서 우리가 만났던 여자라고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the woman을 앞에 두고 그 다음에 필요한 그 의미를 가진 문장이 뒤에 따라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that은 생략된 것이죠. 또는 whom이 생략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관계사절 다룰 때 저희가 어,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B. I agree with the notion that children's continuous expose, exposure to any type of violence has a harmful effect on, on them. Notion 하고 이 부분이 어떤 생각인지 쭉 문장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that은 생략할 수 없다고 설명드렸어요. 어떤 어떤 어떠한 견해에 동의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문장은 adjunct고 두 번째 이 빨갛게 된 이 문장은 complement지만 그걸 구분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이렇게 잘 쓸 수 있으면, 쓰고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어떤 견해예요? 완벽한 문장이 왔죠? 아이들의 계속적인 노출, exposure 다음에는 이렇게 전치사 to로 시작하는 전치사구가 보충어로 옵니다. 폭력, 어떤 타입의 폭력에, 특정한 타입의 유형의 폭력에 계속적인 노출은 그들에게 해로운 효과를 가질 수 있다 라는 견해에 동의한다 라는 의미죠. 자, 그 다음에 더 내려가서요. 지지난 시간에 했던 거, 지난 시간이었나요? 했던 거에 대한 어, 복습이라고 보셔도 되네요. 자, 오늘 엑서사이즈 칠하고 마무리할게요. 각각의 짧은 글을 보고 관련 질문에 답을 해보는 겁니다. 사전 도움 받아서 질문에 답을 해보시는 거지요. 자, 그래서 I bought a book for my thesis. 나는 내 논문을 위해서 책을 한 권 샀어. The book written by a, a well-known critic was thick and boring. 자, 이거 복습이네요. 여기까지가 관계사죠. 어, 과거분사로 쓰여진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네요. 그 책이죠. 여기서는 a book이니까 또 한 번 언급했으니까 어, determiner가 the가 돼야 되죠. 어떤 책이에요? 유명한 비평가에 의해 쓰여진 하니까 write의 과거분사 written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책은 두껍고 지루했다. 그러나 but I had to read it all. What does it refer to? 요 it는 뭐냐고요? 어떻게 얘기해요? 뭐, the book written by 뭐 a book for my thesis 라고 해도 되겠죠. What does it refer to? 여기서 요거죠. 그러나 나는 그것을 모두 읽어야만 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For my thesis라고 해도 되고요. 뭐 the book written By a well-known critic. 아, the book 여기 빠뜨렸네요. I bought uh, for my thesis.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답은 다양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The survey shows that the majority of ordinary people are against the government's policy of building new uh, thermomedical, thermoelectrical plants. 자, survey, 어, 설문조사는 보여줍니다. 자, 요게 어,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show 다음에 이렇게 문장이 하나 나온 거네요. 어, 일반적인 사람, 평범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평범한 사람의 대다수가 uh, be against something 하면 뭐뭐에 반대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정부의 정책에 반대한다. 뭐를 건설하는 새로운 화력발전소를 어, 짓는 것에 반대한다 라는 얘기죠. 게다가 in addition, many N G Os are reported to object to it, and they are expected to hold anti-government demonstrations. 게다가 많은 엔지오들은 어, 보고되어지고 있다. 반대한다고. 뭐뭐에 반대하다 했을 땐 전치사 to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옵니다. 그것에 반대하고 있다라고 보고되었다. 그들은 many 엔지오스를 말하는 거죠. Non-government organization을 말하는 거죠. 기대되어진다. 개최하다. 어, 반정부 시위를 개최할 것이라고 기대되어진다 라는 얘기죠. 여기에서 있는 어, it는 뭘 얘기하는 건가요? 음, the policy, government policy를 얘기하는 거죠. Government policy of building new uh, thermoelectric plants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렇게도 어, 어, 그렇게 보면 되죠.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네요. 어, government's policy of building a new uh, new thermoelectric plants를 보면 되네요. 즉, 어, 새로운 화력발전소를 건설하는 정부의 방침에 반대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 자, 삼 번까지 오늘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the claim that 뭐뭐라는 주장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The claim that people should stay two meters away from other people for the prevention of coronavirus nineteen. 어떤 주장이요? 어떤 주장은 is acceptable. 받아들여진다. 사람들은 어, 유지해야 된다. 이 미터를 멀리 떨어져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뭘 위해서요? 코로나 바이러스의 예방을 위해서. 그쵸? 맞죠? But on the other hand, 그러나 한편으로는 반면에 many people seem to neglect it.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무시한다. 라는 이야기죠. What does it refer to? 아, it가 어디 있었나요? 요걸 음. 요것도 답이 다양하겠죠. 뭐 staying two meters away from other people for the prevention of coronavirus nineteen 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요거 좀 정리하고요. 자, 복습 아주 중요합니다. 자, 아, 요거를 음, 지금 요거로 바꿔야지 마지막 화면이 열리는데요. 자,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